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호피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호피폴라입니다. 저희 두 번째 미니 앨범 And Then There Was Us 발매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 주고 계셔서 되게 저희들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죠? 다들 주변에서 어떤 평가가 있던가요?
네. 어, 굉장한 명곡이 나왔다.
명곡이 나왔다.
네.
우리 영소군은 좀 친구들이 뭐라고 하던가요?
저는 항상 그렇지만 매일 앨범이 나올 때마다 아, 이번 앨범 너무 좋다, 뭐 레전드다, 제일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현상군 혹시 봉구가 뭐라고 하던가요?
봉구가 어떻게 이런 곡을 쓸 수 있냐.
<laughs> 우리 봉구 씨도 그렇게 해주셨고, 우리 근황 토크를 좀 해볼까 하는데, 우리 영소 있잖아요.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가장 최근에 생긴 취미가 있어요?
저는 취미는 좀 요새 그 요리를 좀 하고 있어요, 집에서. 그래서 만들어 먹고 뭐 약간 고기 같은 거 좀 사갖고 집에서 혼자 만들어 먹는 요리?
오, 요리에 좀 빠져 있군요.
네네.
우리 현상군은 가장 최근에 들은 음악이 뭐가 있을까요?
네. 최근에 들은 음악이 에드시런의 Afterglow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 들었습니다.
오, 혹시 뭐 다음 커버 예고하는 거예요?
기대해 주세요.
오, 좋아요. 혹시 우리 진호 형, 가장 최근에 온 택배가 뭐가 있을까요?
네. 아, 택배.
네.
우리 고양이 장난감입니다.
고양이 장난감 사셨어요?
네, 네.
고양이 이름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저희 고양이 이름은 베티라고 영국 고양이라서 엘리자베스의 애칭을 따서 베티라고 했습니다.
자랑 좀 더 해주세요.
아, 뭐 너무 예뻐요. 너무 사랑스럽고
혹시 뭐 보드도 탈 줄 알고 막 그래요? 막 스케이트보드 타고 다니고?
아직 교육 중에 있습니다.
<laughs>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보고 싶다.
저는 최근에 온 택배가 생각해 보니까 오늘 낮에 아이폰 제가 샀던 거,
오, 드디어.
아,
예.
와우.
이제 이거를 할부금을 갚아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일할 생각이에요. 우리 영소, 최근에 혹시 어떤 꿈을 좀 꿨어요?
네. 꿈은 제가 원래 잘 안 꾸긴 하는데 뭐 그래도 기억나는 꿈을 하나 꼽자면은 저는 그냥 개꿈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막 그 어떤 그 연습실, 작업실 같은 데서 이렇게 하다가 그냥 열심히 곡 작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그때 느끼기에 곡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이러면서 깼어요.
오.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한번 기억해내려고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기타를 일어나자마자 가졌고 막 쳐봤거든요. 근데 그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사라졌어요.
네. 되게 신비로운 그런 경험이었어요.
또 영소군 그 너의 이름은 좋아하잖아요, 영화.
근데 음악을
또 거기서도 이제 꿈 꾸다가 깨면 잘 기억이 안 나고 그런 상황이 있는데, 네, 혹시 본인의 세레나데 같은 거를 악상에서 떠올렸던 게 아닌가.
네네네. 아, 맞네. 이렇게 적고 맞아. <laughs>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먼 미래에 혹시 알아보고요.
네.
예.
네네네.
혹시 우리 현상군,
네.
현상군한테 뭘 물어볼까요? 가장 최근에 꽂힌 유행어 있어요?
네. 아, 꽂힌 유행어요.
예.
유행어.
아, 제가 이 유행어를 잘 이 흐름을 못 따라가가지고 뭐 네.
혹시 그럼 뭐 가장 최근에 기억나는 유행어가 뭐예요? 아, 망관부.
만관부 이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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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만관 잘부 많은 관심
그건 뭐야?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우리 진호 형 또 가장 최근에 혹시 또 식사를 하셨을까요?
네. 식사요?
예.
네.
뭐가 생각나세요?
구황작물을 좋아해서 제가 고구마
예.
고구미.
2개 먹고 두유랑 또 요새 또 좀 꽂힌 게 있는데 감식초를 좀.
또 굉장히 신토불이적인 또
참 건강 진짜 이분.
그럼요.
식단이신데 우리 농가에 응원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전국에 계신 농사를 짓고 계신 여러분, 여러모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텐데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저에게 몸에 좋은 음식들 제공해 주시느라 <laughs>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화이팅입니다.
호피폴라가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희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 같이 이렇게 밭일도 좀 도와드리는 컨텐츠를 해보는 게 어떨까요?
너무 좋아요. 네네네.
오, 그런 건 좋다 진짜.
호피폴라가 간다. 네. 또 우리 영소군 혹시 가장 원하는 기사 헤드라인 있어요?
네. <laughs> 기사들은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저는 뭔가 꽃미남 영소, 호피폴라 막내, 훈훈한 외모 이런 거.
아니, 본인의 기사 말고 우리를 위한 기사를 하나 써줘봐.
호피폴라 또 그들이 나왔다. 다 찢은 환상적인 신인 밴드 호피폴라 이런 거 막 그들이 또 해냈다.
오.
또 호피폴라 이젠 입 아플 정도.
그들이 또 해냈다. 호피폴라 호피폴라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우리는 음원 차트의 좀비처럼 <laughs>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또
잊을만 하면 올라오고.
네, 잊을만.
음원 차트 올킬 신인 밴드 호피폴라 강자 이런 느낌.
오.
근데 다들 막 이제 할아버지 돼 있고 막 이제
그런 거는 <laughs> 이제
아, 그렇습니다. 우리 그럼 현상군, 그러면 혹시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이 있어요?
네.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은 길 가다가 그 오리 만드는 그 집게가 있거든요.
네. 예, 예.
아, 눈.
눈으로 만드는 거.
그걸 이렇게 오리 거의 한 무더기가 이렇게 있길래 그걸 이렇게 찍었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오.
네,
와, 귀엽다.
우리도 그거 다 같이 한번 하고 놀아요.
그래요.
좋습니다.
근데 이제 또 진호 형에게 한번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 요즘 또 겨울철이고 눈이 많이 오잖아요.
네.
예전에는 사실 이렇게 눈이 오는 날 눈을 먹기도 했죠.
그럼요.
그리고 고드름도 먹어도 되고, 그죠?
그럼요. 사탕처럼 먹었죠.
그때는 뭐 추파춥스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laughs> 그냥 고드름 뚝 따갖고 그냥 먹는 거예요.
아유. 그럼요.
시럽 뿌려갖고.
그쵸. 요즘은 근데 또 그런 게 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안타깝네요.
조심해서 잡수시고 또 우리 여러분들 혹시 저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아이리한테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뭐예요?
가장 최근에 본 영상. 항상 영상을 시청을 자주 하시더라고요. 어떤 영상들을 계속 이렇게 시청하시고 항상 이렇게.
가장 최근에 시청한 영상은 그 입 짧은 햇님님께서
네.
음,
아, 먹방 유튜브 하시는.
그 김치찜을 만들어 드시는 걸 보고 아 진짜 맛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궁금한 거는 없나 봐요. 그렇게 저한테.
뭐 가장 최근에 생긴 별명?
맞아. 뭐 있어?
아이린 별명 또 가장 호피폴라에서 제일 다수.
선배잖아, 선배.
아, 선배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뭐.
좀 골라주세요. 별명 좀 지어주세요, 저. 아까 진호 형님이 저보고 그 이제 일본 배우 오다기리조를 닮았다고 오니기리조라고.
아. <laughs>
그 이제 오다기리조상을 좀 닮고 싶었으나 거기 미치지 못한.
오니기리.
예. 오니기리도 사실 인기 많잖아요.
아, 인기 많죠.
네.
오니기리.
얼마나 맛있는 음식인데요.
비싸요? 그 오니기리가 또.
그럼요, 그럼요.
네.
예.
돈도 있어야 먹을 수 있는 음식인데.
저희는 예, 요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서로 농담하면서 음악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저희 두 번째 미니 앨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이상 호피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